처음 만났을 때 간단하게 상대의 호감도를 단숨에 높이는 방법 6가지. 첫인상이 중요하다는 것은 모두들 알고 계실 거예요. 웃는 얼굴, 가벼운 스킨십, 아이 컨택 등 인상을 좋게 하는데 무기와 같은 것들입니다. 오늘은 심리학 박사인 시부야 쇼조가 알려주는 첫인상에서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 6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호감을 사려면 악수를 해라. 악수에는 신뢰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선거 활동에서도 사용되는 3S 기술이 있는데요. Smile, shake hands, sign 중에 하나가 바로 악수입니다. 악수를 나누는 순간 상대방과의 미소와 손을 잡는 손길이 만나 신뢰와 친밀감을 높여준다고 하네요. 한 실험에서는 얼굴도 보지 않고 말도 나누지 않은 채 악수만 하고 헤어진 사람에 대한 인상을 조사한 결과 많은 사람들이 따뜻하다, 믿을 수 있다 라는 긍정적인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악수는 얼굴 표정보다 더 강력한 신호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대면하는 상황에서도 겁내지 말고 자연스럽게 손을 내밀어 악수를 나눠보세요. 두 번째, 먼저 인사해라. 상대방에게 당신을 만나서 기쁩니다 라는 마음을 전하는 것은 첫인상에서 호감을 만드는 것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바로 이를 위한 첫 번째 단계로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먼저 인사하기입니다. 어색해서 상대방이 먼저 말을 꺼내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일반적이지만 먼저 만나서 반갑다는 뜻을 전하는 것이 호감도를 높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먼저 인사 건네는 자리를 양보할 필요는 없으니 어색함을 극복하고 솔직하게 나만의 스타일로 인사를 나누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 오른쪽으로 다가가라. 심장이 있는 왼쪽으로 다가가면 경계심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왼쪽을 더욱 예민하게 다가오는 것을 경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곳에 정신을 집중하거나 방어 태세를 취할 때 팔짱을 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역시 무의식적인 경계 신호라고 하네요. 따라서 상대방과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려면 심장이 있는 왼쪽으로 다가가는 것보다는 오른쪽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다가감으로써 상대방에게 적절한 거리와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친한 사이가 아니라면 오른쪽으로 다가가면 불필요한 경계심을 일으키지 않고 더욱 자연스러운 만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3자에게 그 사람의 칭찬을 해라. 본인에게 직접 칭찬을 받을 때는 빈말로 여길 수도 있지만 제3자를 통한 간접적인 칭찬을 받을 때에는 본인에게 직접 칭찬을 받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 이를 윈저 효과라고 합니다.
관계가 좋아지길 바라는 사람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람의 칭찬을 해보세요. 다섯 번째, 천천히 낮은 목소리로 말해라. 목소리도 우리의 첫인상을 크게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에딩턴의 연구에 따르면 단조로운 목소리는 굼뜨고 차가운 인상을 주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또한 콧소리는 불쾌한 느낌을 주는 경우가 있으며 세된 목소리는 감정적이고 자신감이 없어 보일 수 있다고 하네요. 반면에 다소 낮고 차분한 목소리는 자신감을 갖춘 당당한 느낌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긴장 상태에서는 목소리 톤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긴장을 누그러뜨리고 차분한 목소리를 내도록 노력해보세요. 차분하고 안정된 목소리는 상대방에게 믿음과 신뢰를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언행을 품위 있게 해라. 종종 우리 주변에는 외모는 그리 훌륭하지 않지만 분위기가 좋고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미인들은 패션, 말투, 자세 등에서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됩니다. 이들은 되고 싶은 나의 모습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서 그에 어울리는 옷을 입고 자세 또한 반듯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남을 험담하거나 부정적인 언행을 피하며 긍정적이고 품위 있는 언행을 펼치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러분도 긍정적이고 품위 있는 언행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전달해 보세요. 조금이나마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호감도를 쌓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